방언에 대한 참된 의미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2000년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신 방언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사도행전 2장 1절 이하를 보니까 마가다락방에 모인 제자들에게 오순절날에 성령이 임하게 됩니다. 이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은 각각의 다른 나라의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이 모습을 본 본도와 아시아, 메소포타미아 등 각국에서 모여온 유대인들이 말하기를 저 말하는 사람들은 모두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어째서 우리 각 나라의 언어로 말하느냐 라며 놀라게 됩니다. 이를 통해 이후에 3,000명이나 회개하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사건이 있게 되는데요. 이로 보아 제자들이 행했던 방언은 랄랄랄라나 따따따와 같은 요상한 소리가 아니라 각 나라의 언어였습니다. 이처럼 오순절 성령을 통해서 여러 표적과 방언을 주신 목적은 2000년 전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순종케 하고 믿게 하기 위해 필요했던 수단이었습니다. 따라서 성령께서 주신 방언의 뜻과 역할도 모른 채 성경에도 없는 자의적 해석과 행동으로 가르치는 것은 가라지를 뿌리는 것이요, 가라지를 뿌리는 것은 마귀이기에 거짓된 방언을 하는 것은 마귀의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 8절에 보니 초림 때 이러한 방언과 예언은 부분적인 것이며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방언도 그치고 예언도 폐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행하던 방언도 예언도 끝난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분명 초림 때 오순절 성령을 받은 제자들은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각 나라의 언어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했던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순절 성령은 예수님이 약속하신 예언, 곧 장래사에 대해서도 비사로 말씀하신 천국 비밀도 밝히 증거해주지 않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이것은 부분적인 역사가 아니겠습니까? 반면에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에 보면 예수님이 약속하신 진리의 성령이 오시게 될 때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며 비사로 말한 모든 것을 밝히 증거한다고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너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신다 했으며 심판에 대해서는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는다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초림 때를 사는 신앙인이 아니라 주 재림의 때를 살아가는 신앙이기 때문에 부분적인 오순절 성령을 기다릴 것이 아니라 신약의 예언을 밝히 증거하는 진리의 성령을 기다리고 맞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한 요한복음 14장 17절에는 저는 진리의 영이라, 저는 너희와 함께 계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심이라 말씀하셨듯이 예수님은 진리의 성령이 함께하는 목자를 통해서 예수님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장래사, 곧 예언의 실체까지도 밝히 증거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피로 세우신 새 언약인 계시록을 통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에 보게 되니 먼저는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던 봉안책을 예수님이 인을 떼어 계시하시고 예수님은 이 계시의 말씀을 천사에게 주게 됩니다. 이 천사가 바로 요한복음 14장 26절에 약속하신 진리의 성령 보혜사 성령이며 계시록 19장에 예수님의 것을 대신 전하는 대언의 영입니다. 이 진리의 성령은 계시록 10장에서 예수님께 받은 계시 말씀을 요한 한 사람에게 주게 되고 이후에 요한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예언이 성취되는 오늘날에는 계시록 전장의 사건을 보고 들은 새 요한이 예수님이 택한 약속의 목자가 되어서 모든 교회들에게 예언이 성취된 실체까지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모스 3장 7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에게 보여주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다는 말씀처럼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약속하신 신약의 예언은 오늘날 진리의 성령이 함께하는 목자, 곧 약속의 목자를 통해서 그 비밀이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요한계시록 전장의 사건을 예수님을 통해 보고 들은 새천지 약속의 목자는 하늘의 계시의 말씀으로 오늘날 예언이 성취된 것과 참된 방언의 뜻을 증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아직도 성경적으로도 이치적으로도 맞지 아니하는 따따따와 같은 방언이나 초림 때 오순절날 방언, 즉 나랏말로 가르치는 초보적인 방언을 해야 되겠습니까?
고린도전서 14장 19절 말씀에는 1만 마디 방언하는 것보다 깨달은 마음으로 5마디 말하는 것이 더 낫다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이 시대에 우리가 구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신약이 성취된 계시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날은 최고의 계시 말씀이 나오는 시대이기 때문에 저희 새천지는 방언과 병고침, 표적 등을 쫓아가지 않으며 최고의 은사인 진리의 말씀 계시 신학으로 모든 지구촌을, 모든 종교 세계를 하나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새천지 약속의 목자는 이 계시 말씀을 통해서 낡고 쇠한 전통교단 교회를 끝내시고 하나님의 새나라와 새민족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요한계시록 21장에 처음 하늘과 처음 땅 바다가 없어지고 창조되는 새하늘 새 땅이며 계시록 7장과 14장에 하나님이 재창조하시는 신천지 12지파이며 이곳이 바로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입니다. 우리 새천지에서는 계시의 말씀 받은 약속의 목자가 있기에 천상천하 누구도 풀지 못했던 계시록의 말씀을 그 실체와 함께 밝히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6천년간 내려온 전통교단 교회들은 하나님의 목적한 뜻인 이 예언의 말씀을 알지도 깨닫지도 못하고 부패하고 낡아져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신앙이라는 말을 빙자하여서 교회를 세상살이의 도구로 삼고 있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기총 소속 목사님의 주장과 새천지의 증거가 이렇게 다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3장 31절에서 34절 말씀에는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하늘에 속하여서 하늘의 계시의 말씀을 전하지만 땅에 속한 이는 땅에 속하여서 거짓 비진리와 사람의 자의적 해석을 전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4절에 2000년 전 예수님 말씀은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었듯이 오늘날 새천지 약속의 목자의 말씀은 그 안에 계신 하나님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과 같이 사단이 그 안에 있는 자는 거짓말을 하게 되니 한기총 소속 목자의 거짓말씨로 난 자는 마귀 자식이 되어서 지옥에서 세세토록 고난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날은 요한계시록 20장의 약속대로 용 곧 사단을 잡아 가두고 거짓 목자를 심판하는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새하늘 새 땅, 곧 신천지 시대가 도래하였고 신천지 약속의 목자는 이 일의 실체를 교회들에게 밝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새천지 약속의 목자를 만나셔서 진리의 씨로 거듭나게 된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천국과 영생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다시 나야 하고 다시 창조돼야 됩니다. 신약이 성취되는 오늘날에는 이전 신앙 모습 그대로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여 나는 신약의 약속대로 창조되었는지 하나님의 씨로 다시 났는지 하나님과 성경 앞에서 자신에게 확실하게 물어보아야 되겠습니다. 계시 말씀으로 거듭나셔서 천국과 영생의 소망에 이르시길 간절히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